존경하는 광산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박현석 의원입니다. 일본은 역사적으로 우리나라를 지속적으로 침략하려 했으며 삼국사기, 고려사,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된 내용으로만 보더라도 그 횟수는 714번에 이릅니다. 때문에 양국 관계는 매우 오랜 역사 동안 악화일로를 걸어왔고 근현대에는 일본의 식민지배 시절 우리나라에 대한 일본의 비인륜적이고 잔인한 만행으로 인해 더욱 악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은 지속적으로 반일, 반한 감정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거나 일본의 과거사와 만행을 전혀 반성하지 않고 일제강점기 우리나라의 종군 위안부, 강제동원 피해자들에 대한 적절한 보상 없이 사과조차 하지 않고 있어 지금도 국민적 정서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 국민들은 1920년 울산 장려운동을 시작으로 일본 정부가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할 때도 위안부 모집 문서가 발견되어 일본의 주장이 거짓으로 드러났을 때도 역사왜곡 교과서를 제작했을 때도 국민 차원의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곤 했으며 가장 최근인 2019년에는 일본이 먼저 한국에 대해 수출 규제를 하면서 No Japan 불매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기도 했습니다. 2023년 8월 24일 일본 정부는 오후 1시를 기점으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지구촌 전체를 위협하는 일본 정부 반인류적 만행이라 할 것이며 본 의원은 이와 같은 일본 정부 만행에 대응하여 지금껏 우리나라 국민들이 언제나 그래 했듯이 우리 구 차원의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고자 이번 조례안을 발의하게 된 것입니다.
조례안은 대일항쟁기 당시 강제동원 등으로 대한민국 국민에게 피해를 끼쳤음에도 공식 사과 및 배상을 하지 않은 일본 전범기업이 생산한 제품에 대해 우리구 본청, 직속기관, 사업소 등 관내 공공기관은 공공구매를 제한하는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자칫 죄 없는 소상공인 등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지방자치단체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등 그 밖의 법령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에서 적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광주 광산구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길 바라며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의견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광산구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